안녕하세요. 어제 유튜브의 연달입니다. 저는 호수공원에, 호수공원에 나와 있고요.
아빠 저거 근데 너무 젖은 것 같아.
아까 전에 일 탄에 찍었는데 언니가 날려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다시 찍고 있거든요. 아, 그게 힘들게 찍어가지고 한 거의 십 분쯤 됐거든요. 근데 언니가 날려버렸어요. 힘들게 찍었는데. 근데 이거는 일 탄, 이 탄, 삼 탄으로 연결이 쭉 돼 있고요. 돼 있고요. 그리고 일 탄은 연날리는 거, 이 탄은
아빠 빨리 메론문고 가가지고 연 하나 사오자. 나 연 사고 나 연 돈 하는 거.
이 탄은 그 언니가 호수공원에서 그 롱보드 타면서 찍는 풍경인고요. 삼 탄은 도서관 공원에 가서 저가 롱보드 타는 거를, 롱보드 연습하는 거를 아빠 찍어주는 거예요. 이거 게시일은 이천이십 년 어, 오늘이 오월 이일 일에 세 개를 올리는 건데, 이거는 이게 일 탄, 이 탄, 삼 탄이에요.
어떻게 해봐. 아빠 이거를 해야 돼.
지금 아까 전에는 뛰고 그랬는데 이제는 뛰고 그런 걸 안 해요. 왜냐면 구경거리가 없거든요. 아, 구경거리 하나 있어요. 아빠가 연날리는 거 하나 빠진 거. 방패연. <laughs> 쌌다.
문제가 뭐야?
갈아입어주세요. 아빠 이것 좀 들고, 들고
한번 넘어가야 될 것 같아.
아니 아니 저것 좀 갖다 줘.
있어봐.
이거?
앞에 있는 좀. 아, 두 개를 동시에
잠시만.
동시에 당겨?
당기면 어떻게 돼?
어, 당겨봐, 살살.
이거 어떻게 하는지.
아빠가?
너도 당겨, 이제.
뭐야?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톱질을 해. 슬근슬근.
슬근 슬근 슬근하게.
잠바가.
슬근 톱질이야.
진짜.
슬근 톱질아.
으쌰. 아빠 나 잠바 좀 맡길래
어,
제가 이겼네.
아빠한테.
끊어졌다! <laughs>
아빠
제가 이겼네.
아!
이거 잠바 좀.
하필이면 제가 이겼어,
아빠 감어.
잠바.
벌써.
잠깐만, 이거 묶어, 묶어, 묶어.
저쩌 저쩌.
이렇게 들고. 음.
아, 왜 내가 졌을까?
반만이나 입었어요. 더워가지고 이렇게
아, 수영 보고 하라 그래.
이렇게 먹어요. 어.
풍경을 보여드릴게요. 짠, 예쁘죠? 이거 이 예쁜 풍경은 여기에서만 볼 수 있을 거예요. 짠. 풍경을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부터.
아니야, 잠깐만 기다려봐.
아, 그럼 나 안, 나 다시 붙였단 말이야. 너무 타고 싶은데.
풍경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
아, 저거 내연 아닌가, 저거?
그리고 저기에서는 공사 중이에요.
이거.
뭐?
니연 누구 거야?
이거 니언이구만.
저거 언니 거야.
얼굴이야, 저거?
누가? 저 흰색 연은 언니의 연이에요.
나 분명히 뭐 그렸는데?
언니 안 그리고 그냥 언니 이름이랑 언니 사인만 했어.
저기 얼굴 있잖아.
언니 얼굴 안 그렸다니까?
그럼 저건 뭐야?
뭐?
남의 거 같은데.
아빠! 가야 돼 이제. 이십오 분이 끝나서 가야 돼요. 도서관으로 갈 건데. 봐봐요. 이십오 분. 충지. 아빠! 가야 된다니까! 쓰레기 주워서 갈 거예요. 안녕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꾹꾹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. 알림 설정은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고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구독자 별로 없어요. 백만 달게 해주세요.
아니.
안녕. 구독, 좋아요 꾹꾹. 백만, 백만 목표.